네, 안녕하세요. 김원장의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스페이스X가 XAI와 합병한다는 소식이 있거든요. 그걸로 인해서 지난주 금요일 테슬라 주가가 한 4% 정도 상승하기도 했었는데, 그것이 향후 테슬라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댄 아이브즈가 현실 세계의 기계가 중심이 되는 다가오는 물리적 AI 시대의 두 기둥이라고 하면서 테슬라와 엔비디아를 언급을 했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원 상업위원회에 제출할 서면 증언에서 미국이 자율주행차 관련 규정을 현대화하지 않는다면 중국에 밀릴 것이다, 이런 의견서를 냈다, 뭐 이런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덜란드, 프랑스, 이탈리아가 아마 2월 26일 또는 2월 20일쯤에 FSD 승인이 날 것으로 예상된다, 그 부분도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테슬라가 미국에서 모델 Y AWD라는 새로운 모델 Y trim을 저렴한 가격으로 출시했다, 뭐 이런 부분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그 외 테슬라 관련 소식 두루두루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처음 소식은 일론 머스크 스페이스X가 잠재적 기업 공개 IPO를 앞두고 AI 스타트업 XAI를 인수한다고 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로켓 제조업체 스페이스X와 자신의 인공지능 스타트업을 합병한다고 발표했다. 스페이스X가 대규모 IPO 기업 공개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일론 머스크는 XAI의 작년 소셜 네트워크 X와 합병한 후 현재 이 두 회사를 소유하고 운영하고 있다. 이번 계약은 일론 머스크가 월요일 자신의 블로그 게시글을 통해서 발표했는데, 그는 인공지능, 로켓, 우주 기반 인터넷, 그리고 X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지구상에서 가장 야심차고 수직적으로 통합된 혁신 엔진을 구축하고 있다고 밝혔고요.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합병회사는 기업 공개를 통해 1조 2,500억 달러의 기업 가치로 평가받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했습니다. CNBC가 입수한 네바다주 공공 기록에 따르면 이번 거래는 2월 2일에 완료되었으며 스페이스 익스플로레이션 테크놀로지스가 XAI 홀딩스의 경영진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이번 거래는 일론 머스크의 방대한 사업 포트폴리오에서 최대 규모의 합병이며 비상장 시장에서 가치가 급등해온 두 회사를 하나로 통합한다. 그래서 스페이스X는 작년에 8천억 달러의 기업 가치로 추가 주식 매각을 진행했고, XAI는 올해 초 200억 달러 규모의 투자 유치로 약 2,300억 달러 기업 가치로 평가받는다. 이렇게 두 개 합병을 한다면 시가총액 순위 순으로 버크셔 해서웨이를 제치고 11위에 랭크 되려나 봅니다. 상장하면 물론 다르겠지만 상장 전에요. 상장 전인데도 불구하고 시가총액 11위에 랭크 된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궁금한 거는 이거죠. 이걸 왜 하느냐, 그 다음에 나아가 테슬라 주가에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이냐, 이런 부분인데, XAI 인류가 미래를 가속하기 위해서 스페이스X와 합류를 했는데, 스페이스X는 XAI를 인수하여 지구 안팎에서 작동하는 가장 야심차고 수직 통합된 혁신 엔진을 구축했다. 이 엔진은 AI, 로켓, 우주 기반 인터넷, 모바일 기기 집적 통신, 그리고 세계 최고 수준의 실시간 정보, 표현의 자유 플랫폼을 하나로 결합했다. 이는 다음 장이 아니라 스페이스X와 XAI의 사명에 있어서 다음 책에 해당된다. 책 안에 챕터가 있잖아요. 챕터가 있는데 이건 하나의 챕터의 발전이 아니고 또 다른 책이라는 거지. 새로운 장을 열었다는 뜻입니다. 이 사명은 우주를 이해할 수 있는 지각 있는 태양을 만들고 의식 있는 빛을 별들까지 확장하는 것입니다. 현재 AI의 발전은 대규모 지상 데이터 센터에 의존하고 있으며 이는 막대한 전력과 냉각을 필요로 하는데, 전 세계 AI 전력 수요는 가까운 미래에도 지역사회와 환경에 부담을 주지 않고서 지상 솔루션만으로는 충족이 불가능하다. 미국만 해도 데이터 센터가 굉장히 많은 주는 주변 주민들의 전기료가 더 비싸게 많이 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님비라 그러죠. 불리한 시설을 우리 주변에 설치하는 걸 반대하는 거예요. 그런 것 때문에 더 이상 데이터 센터를 지역에 설치하는 것을 주민들이 반대하고 있고 그러거든요. 태양에너지 100만 분의 1만 활용하더라도 이는 현재 인류 문명이 사용하는 에너지보다 100만 배 이상이다. 따라서 자원 집약적인 작업을 막대한 에너지와 공간을 갖춘 장소로 옮기는 것이다. 우주가 스페이스라고 불리는 데 이유가 있다. 운영 및 유지 비용이 거의 없는 무한한 태양 에너지를 직접 활용하고 냉각하기에 돈이 필요하지 않은 거죠. 기온 자체가 낮으니까. 그 다음에 위성들은 컴퓨터 확장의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게 될 것이고, 우주는 언제나 맑은 햇볕이 가득하고 궤도상 데이터 센터로 작동하는 100만 개 규모의 위성 군집을 발사하는 것은 문명이 다음 단계로 나가는 첫걸음이다. 결국은 이제 일론 머스크가 우주에 데이터 센터를 장착하기 위한 준비 단계인 거죠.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좀 먼 거리에 데이터 센터를 지으는 거야. 데이터 센터는 4km에 다다르는 태양광 패널에서 전력을 가지고 와요. 전력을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위성들을 5,000개인가 5만 개인가 더 싸서 레이저로 데이터 주고받는다고 합니다. 레이저로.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냉각을 위한 전력이 필요가 없는 거죠. 놀랄 아이디어를 갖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는 XAI 인수를 통해 기업 가치가 1조 2,500원 다다르게 되는데, 이걸 가지고 이 작업을 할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를 제치고 세계 11번째 가치 있는 기업이 되었다. 비상장 시입니다. 상장할 경우는 이거보다 압도적으로 커지겠죠. 그래서 스페이스X의 일론 머스크와 XAI의 일론 머스크가 합병한 그림을 재밌게 그렸습니다. 댄 아이브즈는 테슬라와 엔비디아가 챗봇이 아닌 현실 세계의 기계가 중심이 되는 다가오는 물리적 AI 시대의 두 기둥이다. 이는 FSD 채택률이 50% 수준으로 상승하는 것과 연계해 테슬라 적정 가치 범위를 600에서 800달러로 제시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올 연말에 댄 아이브즈는 테슬라 주가를 bear case로는 600달러, bull case로는 800달러를 제시를 했어요. 2026년 사이버캡과 옵티머스의 황금해라고 평가했습니다. 두고 보자고요. 올 연말까지 800달러 가는지, 또는 김영웅 원장은 1000달러 간다고 계속 주문을 외우고 있거든요.
정말로 1000달러 갈지. 제가 1000달러 간다고 주문을 외는 거는 저의 논리는 그래요. 주식은 항상 적정 주가가 상한선이 있잖아요. 여기 적정 주가 하한선이 있어요. 주가가 올라가서 이걸 돌파하면 그때부터는 너도 나도 매수가 들어와. 그래서 이게 항상 overshooting이 나오게 돼 있어요. Overshooting이. 주가가 일정 수준 이하로 떨어지면 너도 나도 매도를 해. 투매가 투매를 부른다 그러죠. 이럴 때는 undershooting이 나오게 돼 있어요. Undershooting이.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800달러가 넘어가면 1000달러는 순식간에 도달할 것으로 예측한다는 얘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율주행차가 지속 가능한 교통수단의 발전을 가속화한다는 테슬라의 원래 사명과 얼마나 잘 부합하는지 간과하는 것 같습니다. 현재 개인 소유 차량은 약 90%의 시간을 주차된 상태로 보입니다. 반면 자율주행차는 계속 운행될 겁니다. 내가 출근하고 주차장에 세워놓고 일하는 동안 얘는 콜 받고 밖에 나가서 돈 벌어오는 겁니다. 생각만 해도 흥분되고 놀라운 일이죠. 아쇼크 엘루스와미 AI 부문 부사장은 테슬라 자율주행에 대해서 카메라로 해결할 수 있는 건 너무나 명백하다. 왜 카메라로 해결하지 않겠습니까? 지금은 2026년입니다. 자율주행 문제는 센서 문제가 아니라 AI 문제입니다. 카메라에 이미 충분한 정보가 있습니다. 자, 루머지만 네덜란드, 프랑스, 이탈리아 승인은 2월 20일경에 나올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2월 26일이 예상 날짜지만 출시 전에 내부적으로 이미 확정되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2월달 안에 네덜란드, 프랑스, 이탈리아가 FSD가 승인이 날 걸로 그렇게 예상되고요. 중국도 2월 안에 승인 날 걸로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발언입니다. 사이버캡 세대가 동시에 발견되었다. 열심히 테스트 운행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오호, 11번째 잔존 로보택시 탑승 성공. 오늘은 제게 귀중한 날입니다. 이 사람은 로보택시 타는 게 즐거움인가 봐. 자, 운전석에 조수석에 아무도 없는 로보택시를 타고 있잖아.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현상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오스틴에서 진행되는 FSD 비감독 unsupervised. 테슬라 이스라엘에서 자율주행 시범 운행 시작. 이스라엘 교통부는 오늘 테슬라의 자율주행 차량이 완전 자율주행 기능을 이용하도록 도로를 주행하는 시범 운행에 참여하는 것을 승인했다. 지난번에 이스라엘 국민들이 청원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죠? 교통부 장관한테 청원하고 그랬는데 드디어 이스라엘에서 FSD 출시를 승인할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우리나라는 한미 무역협상 때문에 얼떨결에 된 거고요. 테슬라가 미국에서 모델 Y, 이게 AWD가 All Wheel Drive, RWD가 후륜 구동이고 얘가 사륜 구동이야. AWD가 요거는 Rear Wheel Drive인가 뭐 그래요. 그래서 요거는 사륜 구동, 요거는 후륜 구동 이렇게 돼 있습니다. 새로운 모델 Y 사륜 구동이라는 새로운 모델 trim을 41,990달러에 출시했다. 모델 Y 주행거리는 294, 300이면 480km 달리는 거네. 한번 충전으로. 제로백은 4.6초. 차량이 굉장히 싸지는 거죠. 점점 더 싸지고 있습니다. 그 싸지면 너도 나도 많이 타겠죠. 모델 S와 X 시리즈가 단종될 거라고 예상했었는데 아쉽네요. 옵티머스 프라임을 캘리포니아 만든다는 건 좀 의외입니다. 그렇게 하니까 옵티머스 4는 텍사스에서 훨씬 더 많은 양을 생산할 것이다.
아니, 모델 S, 모델 X가 좀 판매 대수가 작대요. 1.8%인가 그렇대. 그러면 이거를 생산을 단축하고 여기다가 옵티머스 로봇을 만든대잖아. 옵티머스 로봇 생산하는 게 더 훨씬 효율적이겠죠? 모델 S와 X는 저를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론 머스크가 최초로 로드스타를 사서 판매를 하고, 그 다음에 모델 S와 모델 X를 만들어서 팔았어요. 고급차를 먼저 팔았어. 그러고 나서 그 돈으로 모델 3를 만들어 팔고 모델 Y를 출시했는데 모델 Y가 best selling car가 되면서 정상적인 궤도에 들어선 겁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간과하는 몇 가지 사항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테슬라 옵티머스의 휴머노이드 로봇 및 로보택시 관련 장점. 북미 지역의 옵티머스 경쟁사들은 자체적인 대규모 생산 경험이 거의 없습니다. 그냥 테스트 버전 만드는 거, 그거는 아무나 할 수 있다는 거야. 하지만 대량 생산이 무지무지 어렵다는 겁니다. 대량 생산이 안 되면 옵티머스 로봇의 생산 단가가 너무 비싸서 대중성이 없는 거지. 대량 생산이 가능한데 그게 무지 어려운데 그거를 해냈다는 거죠. 대단합니다. 수년간 배터리 업계는 건식 전극의 대량 생산은 불가능하며 실험실에서만 가능한 기술로 대규모 생산은 불가능하다고 여겨왔습니다. 하지만 1월 29일 특허 출원을 했고요. 좋은 소식입니다. 테슬라가 최소한의 바인더로 최대 에너지를 제공하는 순수 건식 음극을 개발했습니다. 리튬 배터리 생산 기술의 획기적인 발전인 건식 전극 공정을 대규모로 구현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뛰어난 성과를 달성한 엔지니어링, 생산 및 공급망 팀과 전략적 파트너 공급업체 모두에게 감사합니다 하고 일론 머스크가 칭찬했습니다. 칭찬. 미시시피주와 테네시주에 있는 모든 슈퍼차저가 현재 정상 운영 중입니다. 지속적인 정전 피해를 겪고 있는 지역 주민들을 돕기 위해 무료 슈퍼차징을 제공합니다. 이 지역이 지금 정전 사태가 일어났나 봐요. 정전 사태가 일어나니까 그냥 슈퍼차저가 정상적으로 운행되니까 다 충전해 주겠다, 무료로, 그 얘기입니다. 슈퍼차저는 주로 태양광 패널을 이용하니까 영향을 덜 받는 것 같습니다. 빌리 주지사가 테네시 주민들 즉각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일론 머스크와 XAI 수백 대의 발전기를 기증하여 테네시주 주민들의 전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고 부족한 전력을 보충해 주신 데 대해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 지속적인 협력을 통해 지역사회 문제 해결을 지원해 주시길 기대합니다. 천만에요. 저희도 테슬라 파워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웰컴. 두루두루 의지하게 만드네, 의지하게 만들어. 테슬라와 칠레 에너지 회사 코펙이 공동으로 건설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칠레 주요 고속도로를 따라 설치된 슈퍼차저 스테이션. 테슬라 슈퍼차저는 200km 간격으로 코펙 주유소에 설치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슈퍼차저 충전소 네트워크 중 하나는 다음과 같은 주요 고속도로를 연결합니다. 200km는 너무 멀지 않나? 한 100km 단위로 있어야 좋을 것 같은데, 그죠? 테슬라는 뉴욕 기가팩토리 공장의 태양광 모듈 생산 능력을 연간 300메가와트까지 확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테슬라는 지금까지 타국 태양광 패널을 사용해 왔지만 이제 미국 내 자체 공장에서 패널을 조립할 예정입니다. 직접 태양광 패널도 생산한답니다. 테슬라의 새로운 주택용 태양광 패널, 가정용 에너지 생태계를 완성하다.
새로운 테슬라 태양광 패널과 장착 시스템은 회사의 인버터, 파워월 배터리, 전기차 충전, 차량과 연동되어 사상 처음으로 완전한 all 테슬라 주택용 태양광 솔루션을 구현합니다. 멋집니다. 이번에도 태양광 패널뿐만 아니고 에너지 분야의 매출액이 40 몇 프로가 급증했었죠. 결국은 자동차 판매량까지 따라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테슬라는 새로운 모듈이 뉴욕주 버팔로 공장에서 조립된다고 밝혔다. 이 공장은 패널 디자인에 영감을 준 solar roof 부품을 계속 생산하는 곳이기도 하다. 현재 공장은 연간 300메가와트 이상의 초기 생산 능력을 확장하고 있다. 일론 머스크의 카르다셰프 2 문명 달성 계획 1, AI를 지구에서 우주로 옮기다. AI는 막대한 전력과 냉각이 필요합니다. 지구는 환경과 사회에 피해를 주지 않고는 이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우주는 끊임없는 햇빛, 자연 냉각, 무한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장기적으로 볼 때. 그래서 은하계로 나아간다. 우리는 데이터 센터를 우주에 설치를 하겠다. 놀랍지 않아요? 누가 이런 생각을 해? 누가? 정말로 놀라운 일인 것 같습니다. 스페이스X 부스터 19가 3월 초 중순 첫 비행을 앞두고 발사전 시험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이번 발사는 스타쉽 3세대 첫 발사이며 랩터 V3 엔진이 처음으로 탑재되는 사례입니다. 덩치가 엄청 크네요. 그죠? 이게 연료통입니다. 연료통. 뉴욕 XI가 역대 최대의 도약이라고 부르는 그록 이매진 1.0을 출시했습니다. 그록 이매진 1.0은 주요 기능은 다음과 같다. 10초 분량의 동영상을 제공하고 해상도가 720, 획기적으로 향상된 오디오. 이매진은 지난 30일 동안 12억 4,500만 개의 동영상을 생성했습니다. 그래서 그록에서 만든 이미지를 올렸는데 놀라울 정도입니다. 그죠? 굉장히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다고 합니다. 더욱 선명한 디테일과 부드러운 움직임이 장면 속으로 당신을 더욱 깊이 끌어들입니다. 영상이 이제 더 길어지고 해상도도 높아졌습니다. 챗GPT 거기서는 이제 5초 동영상을 만들어주는데 얘는 10초 만들어준대요. 무료로. 오디오 품질이 획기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등장인물들이 감정적이고 표현력 넘치는 목소리로 말하는 것을 들어보세요. 장면에 완벽하게 어우러지는 몰입감 넘치는 음악도 추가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관련 뉴스를 두루두루 살펴봤습니다. 일단 스페이스X와 XAI 합병이 굉장히 시너지를 일으킬 걸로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걸로 인해서 나중에 테슬라가 XAI하고 스페이스X의 지분을 20%가량 보유하고 있어요. 대주주야, 대주주. 그 다음에 XAI는 일론 머스크가 또 40%가 지분을 갖고 있어. 그러니까 테슬라 주가에 영향을 안 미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스페이스X 상장은 테슬라 주가에도 굉장히 긍정적일 것이다. 그 다음에 올 연말에는 테슬라 주가가 800달러에서 1000달러 반드시 갈 거라고 그렇게 기대합니다. 자, 끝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구독, 알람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